저게 연기일 수 있어요.
KBS 아나운서 정직한 분이죠?
한 입 다 먹어야지.
한번 예, 먹고.
성찬이 끝내줘요.
영희 씨 거를 은영 씨한테 한번 먹여줘 보세요.
이거요?
영희 씨 걸.
영희 씨 거 먹으라고요?
아, 영희 씨의
그래서 영희 씨 걸 먹어보라고는.
은영 씨 집에 있는 입에 있는 거 뱉으세요.
연기일까요?
이거 먹어야 된다고요?
예.
입에 있는 거.
아, 맛있어요? 예.
표정 잘 봐요. 영희 씨 거는 거의 확실하거든.
확실해.
아까 그 표정이랑 비교해봐야 돼.
아, 뭘까요? 예.
아, 먹어요.
네.
자, 은영 씨.
어때요, 어때요?
괜찮아요?
야, 이거. 경환 씨가 허를 찌른 것 같은데. 경환 씨, 그렇죠?
김지민 선배 아니면 박은영 아나운서인데 두 분이 헷갈리네.
네.
박은영 아나운서 거를 이영자 씨가 먹어보세요. 한번 하나 다. 하나 다.
제가요?
네.
자, 영자 씨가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야, 우리 쌍둥이 머리 좋은 척하지만 사람 잘못 골랐어. 응.
그건 진짜 그건 그냥 그거잖아.
모르겠다니까 저렇게 하면.
아, 이거 몰라. 최고의 실수인데.
자,
너무 잘 드시니까 네. 이상한데?
솔비는 좀 독하게.
됐어!
네.
됐어!
진짜 송편을 먹은 사람은 누구일지.
주장!
하나, 둘, 셋!
박은영!
죽어도 박은영?
박은영!
절대 안 바꿔?
박은영이야.
안 바꿔요!
정말이죠?
예!
장가 못 가더라도?
네!
장가도 안 간다고요?
예. 과연?
너무 맛있어요.
아, 우리 아들들 헷갈리죠? 꼴보기 싫어요?
있어요? 콧구멍이 벌렁벌렁거려 지금.
지민 씨! 정답은? 예! 정답 발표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일어나서 맛있게 드셔주세요. 하나, 둘, 셋. 나다! 김영희 씨가 정답입니다. 아들팀! 틀렸습니다.
아, 완전 속았네요, 아들팀이.
야.
아니, 내가 왜냐면 영희 씨를 계속 지켜봤는데 끝까지 연기를 했어.
아니 근데 진짜 저도 사실 모르는 상태에서 봤는데 두 분의 연기는 거의 아카데미 여우주연상급이었어요.
다른 사람한테 카메라가 가도.
야, 연기 잘해.
커튼을 열어주세요.
네, 지금 여기 4명. 네.
네.
필독 씨 어떠신가요?
환하네요. 예, 다 보입니다.
아, 다 보인다고요?
예.
아, 예. 자, 다음.
네, 김지민 씨, 제 머리 만지지 마세요. 왜 그래? 왜 머리 만져?
저 지금 발 만졌는데요?
예.
신사동 테라스 같아요.
네, 어떠세요? 예, 우리 찬민 씨.
되게 답답합니다, 지금. 네, 많이 답답해요.
정말 답답해 보여요.
답답하다는 건 뭘까요? 선글라스일까요? 아니면은 검은 칠을 한 걸까요?
필독 씨가 지금 안경 밑으로 계속 우리를 보고 있어요.
누가?
우리 굳이 안 봐도 돼요, 필독 씨. 그냥 깜깜하게 계세요.
예.
마주보고 동작 따라하기를 해볼게요. 왜냐하면 다 보이시는 상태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다 보이죠.
네, 일단 필독 씨가 그럼 조금 앞으로 나와주시고 허경환 씨가 좀 따라해보는 걸로 하죠.
예. 제가 따라한다고?
네.
아, 저는 뭐, 바로 보이는데 어떻게 못 따라해요.
필독 씨 보여주세요. 멋진 동작이요.
네.
하나, 둘, 셋, 하!
좋아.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아니, 보이는데, 보이는데 못 본 척하기도 이거 뭐.
아니, 제가 다음 질문할게요.
솔직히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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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어떻게 알아요?
이야.
야.
저희가 서 있는 위치를 한번 맞춰보세요.
나는 근데 진짜 이렇게 보이는데, 보이는데, 못 맞추는, 보이는데 못 맞추는 것도.
예. 이렇게 해주면 것 같아요? 예.
아니, 보이는데, 안 그래요? 그래요? 필독 씨 안 그래요?
보이는데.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기 왜 저를
보이는데.
허경환 씨, 자, 갑니다. 솔비 씨 기준으로 옆에 시작!
김영희, 박은영, 김지민.
야, 저.
됐어! 아, 잠깐만요. 필독 씨 지금 다시 얘기해봐요. 우리가 어떻게 서 있는지.
솔비, 김지.
예, 솔비.